코로나 백신을 맞을 것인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지구적인 팬데믹으로 충격파가 퍼져나가 요동치는 가운데 세계는 코로나 종식을 위한 전례 없는 방안이 도입되고 있지만 코로나가 여름을 경과하여 더 큰 위협 요인으로 변이되면 개별적인 통제와 위협이 필수적인 요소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 그 중에 하나는 전국민 항체검사다. 면역 여권이 사용이 고려되고 있으며 항체 보유 증명서가 있어야 더 많은 자유가 허용된다. 방역당국이 일반 국민 3,055명에 대해 코로나19 항체 검사를 실시했다. 단 한 명에게 항체가 확인되었다고 한다. 유럽 국가에서는 5% 이상, 일본에서는 0.1%에서 항체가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한다. 미국 제약사 모더나 세라퓨틱스는 유전물질 RNA로 만든 코로나 백신의 임상시험에서 45명 전원에게 항체가 형성된 것을 확인했다고 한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 48종류의 백신이 개발되고 있는데 항체 형성률이 가장 높은 것을 채택할 것이다. 백신은 집단 면역을 형성하여 확산 속도를 늦추거나 멈추게 하기 위해 도입한다. 백신으로 개발되는 물질들도 다양한데 태아의 세포나 사람과 쥐의 하이브리드 세포를 이용한 라는 뉴스도 있다. 백신을 통하여 항체가 있다는 증명서가 없으면 이동의 자유가 박탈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 경우 장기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백신은 치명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다. 백신을 맞을 것인가? 트럼프 대통령과 영국 보리스 총리는 백신 접종을 지지하고 있다. 세계 백신협회 GAVI는 빌 멀린다 게이츠 재단이 2000년 창립하였고 스위스 제네바에 있다. 아프리카에서 에볼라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데 공헌을 했다. 일반적으로 백신 개발에 평균 10에서 15년이 소요되는데 면역 반응과 잠재적 부작용을 확인하기 위하여 몇 단계 임상시험을 거쳐야 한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는 3단계 임상시험을 대폭 압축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 항체 검출률을 높이기 위해 통상 기억 B세포의 면역을 생성하는 것과 다르게 T세포 면역을 추진하고 있다. 최대 15년에 걸친 임상시험 기간을 1년 미만으로 단축하는 것은 장기적인 안정성을 확인하기 어렵다는 의미다. 그런데 빌 게이츠는 전에 익스플로러를 마이크로 오피스에 끼워 팔아 성공한 적이 있었다.
일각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칩을 패키지로 하는 백신은 아직 등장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 비단 종교적 이유뿐 아니라 몸에 칩을 이식하는 방식에 부정적이기 때문이다. 백신을 접종하는 증명서에 대해서는 향후 전염병의 폭증 여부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전염병이 더 심각해지면 직장이나 정부에서 백신 접종 확인서나 항체 보유 증명서를 요청할 가능성도 있다. 이 경우에도 어떤 물질들이 함유되었는지 검증되지 않은 백신의 위험성을 고려해야 한다. 한편 미 국방성 산하의 연구기관인 다르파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있다. Bioelectronics, AI, 바이오센서, 조직공학 및 세포재생 등이다. 이 조직은 새로운 위협에 신속하게 대응하도록 설계된 전염병 대응 프로그램 지원을 담당한다. 다르파 지원을 받는 생명공학회사 프로퓨샤는 피부 아래 바이오 센서를 주사하여 독소를 조기에 검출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종래의 센서는 피부에 이식한 전극 와이어를 신체가 이물질로 인식하여서 정확하게 기능을 수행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 피하 하이드로겔 형태의 바이오 센서는 신체 조직과 통합되어 신체의 거부 반응을 극복할 수 있다. 바이오 센서는 포도당과 산소의 농도를 측정하여 신호를 발광, 형광 분자와 링크되어 보낸다. 그러면 외부의 판독기에서 센서의 형광 신호를 읽어낼 수 있다. 몸에 이식하는 각종 칩이나 센서는 어떤 형태로 진행될지 이것도 리스크가 큰 장치들이다. 백신과 함께 이런 장치들이 패키지로 강제 접종을 요청하는 시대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이런 상황까지 오기를 바라지 않지만 만약 더 강력한 2차 팬데믹이 온다면 누구도 낙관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다. 백신 개발도 2차 팬데믹에 맞추어 완료될 것으로 전망된다. 문제는 백신을 접종하더라도 즉각적인 부작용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나타날 것을 염려한다. 2020년은 여러 측면에서 신자들을 깨우는 마지막 은혜도 부어지고 있다. 마라나타.